제일 제일 친했던 사람이랑 갈등이 있었을 때 어떻게 했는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내가 이제 지금 말하는 이 사람이 나랑 얼만큼 친했냐면 일단 직장에서 동료로 만난 사이였어. 근데 안지는 지금 거의 한 10년 정도 됐고, 근데 그 언니랑 나랑 둘 다 이제 휴직을 하고 한참 친할 때 얼마 정도 만났냐면 일주일에 거의 한 3번 이상씩, 그리고 같이 스터디하고, 그리고 매일매일 1시간씩 통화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남편보다도 훨씬 친했던 거지.
어,
남편보다 나에 대해서 훨씬 많이 알고 있고 서로 완전 일거수일투족을 다 <laughs> 공유하고 모든 뭐 무슨 일 생기면은 전화하고. 근데 왜 이렇게 이 언니랑 이제 친하게 됐냐면은 처음에 이제 딱 만났을 때는 아, 나는 약간 이 사람이랑은 안 친해질 것 같다.
음,
<laughs> 이 사람이랑은 나랑 되게 다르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그냥 뭔가 그냥 이제 겉에서 보여지는 모습부터 시작해가지고 뭔가 나랑 너무 달랐어. 그랬는데 둘이 같이 카풀을 하게 된 거야. 내가 이 언니 차를 이제 얻어 타면서 가는데 1시간, 오는데 1시간, 이제 하루에 이제 2시간씩 같이 차 타고 다니면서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이제 대화가 잘 통했던 거지. 그래, 근데 이 언니랑 나랑 완전 그냥 사는 게 반대였어. 나는 맨날 친구들 만나가지고 놀고, 뭐 맨날 여행 다니고, 뭐 그냥 현재를 즐기는 그런 약간 타입이었다면 이 언니는 대학생 때부터 주식 스터디를 해가지고 뭐 자산에 대해서 엄청 어린 나이부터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어떻게 뭐 재테크를 해야 할까, 뭐 어떻게 해서 뭐 돈을 벌까, 약간 그 언니는 계속 약간 미래를 생각하는 타입이었고, 그래서 이제 현재는 좀 재미없고 심심하고 약간 밍숭맹숭하게 살고, 나는 현재를 막 즐기고 미래에 대한 <laughs> 생각이 별로 없고, 약간 이렇게 완전 서로 다른 방향을 보고 있었던 성격이었던 거지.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성향도 되게 다르고 그랬는데 이 언니가 내 얘기 리액션을 너무 잘해주는 거야.
음,
그래서 같이 있으면 마음이 너무 편했어. 그래서 그 언니랑 대화하면 주로 이제 내가 말을 하긴 했는데 진짜 약간 좀 너무 포근하고 편안하고 같이 있으면 진짜 뭔가 약간 이렇게 위안을 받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나도 이 언니가 너무 좋았고, 이 언니 나름대로 미래에 대해서 막 고민하고는 살지만 현재에서는 뚜렷하게 그렇게 막 재밌는 자극 같은 게 없었던 거지. 근데 내가 막 얘기해주는 게 재밌고 내가 뭐 언니 데리고 뭐 같이 막 놀러도 다니고 막 여행도 다니고 하니까 이 언니는 내가 주는 그런 자극들이 되게 좋았던 거야. 그러니까 나는 매일매일 되게 자극에 노출되어 있으면서 자극을 원하지만 그런 자극에 노출되어 있으면서 조금 심신이 지쳐 있어서 약간 안정과 편안함을 원했고, 이 언니는 너무 안정적이고 너무 편안한 삶 속에서 약간의 자극을 원했던 거야.
음,
근데 그게 이제 서로 딱 아다리가 맞은 거지.
음,
그러니까 레고가 이렇게 딱 맞물린 것처럼 서로의 니즈가 딱 맞물려서 그래서 친해졌고 막 서로 계속해서 점점 점점 더 친해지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그 와중에 뭐 각자 결혼하고 각자 애 낳고 했는데 휴직도 같이 하게 된 거지.
어, 음,
휴직도 같이 하면서 애 데리고 뭐 2박 3일 뭐 강원도 가고 제주도 가고, 그러니까 진짜 자매도 이렇게까지는 안 친하게 지낼 정도로 친하게 지냈는데, 왜 이제 갈등이 생겼냐면은 우리가 휴직하고 같이 스터디까지 했다 그랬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서로 지나치게 친해졌던 거야. 그러니까 선이란 게 없었어. 언니가 뭐 나한테 예를 들어서 고민 상담 같은 걸 하잖아. 그러면 이제 나는 내 나름대로 이제 막 조언을 하는데 언니가 내가 시킨 대로 안 하면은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이 언니가 나랑 완전히 생각이 같았으면 좋겠다는 약간 그런 말도 안 되는 약간 나의 어떤 요구가 있었던 거지. 그리고 이제 이 언니도 나도 서로 너무 의지하다 보니까 약간 사소한 거에도 살짝 마음 상할 때가 되게 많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같이 주식 투자 스터디를 하면서 너무너무 친한데 알게 모르게 서로 경쟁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언니가 뭐 조사용 기업이 있고 내가 조사용 기업이 있어. 그래서 각자 이 언니는 이 주식 사고 나는 이 주식 샀는데 누구 주식이 더 수익률이 높냐 이런 걸로 <laughs> 약간 모르겠어. 그 언니는 안 그럴지 모르겠는데 나는 약간 그런 걸로 계속 이 언니한테 약간 좀 알게 모르게 내가 계속 경쟁을 하고 있는 나를 이제 발견을 한 거야.
음,
그러니까 되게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나는 언니랑 내가 되게 하나가 되기를 원했는데 내 마음 깊은 곳에서는 나 중심적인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던 거야.
음, 음,
근데 이 언니가 약간 나랑 약간 분리돼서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하거나 생각을 하면은 그건 너무 기분 상하고 너무 속상하고, 그러니까 이런 너무 약간 말이 안 되는 이기적인 마음을 갖고 있고 언니를 자꾸 좀 통제하려고 그랬어. 내가 막 조언한 대로 했으면 좋겠고, 약간 내가 하자는 거 했으면 좋겠고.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 언니를 너무 원하면서도 이 언니를 너무 약간 내 통제 안에 두고 싶었던 게 이 언니가 엄청 힘들었겠지. 그러다가 언니가 빵 터진 거야. <laughs> 완전 심하게 빵 터진 거야. 한 시간 동안 전화로 나한테 막 퍼붓는데 나 진짜 너 완전 넋을 <laughs> 놓으면서 막 이 언니가 그러니까 뭔가 뭐 혜진이한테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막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 언니도 참다 참다가 뭐 되게 우연한 계기로 그냥 이렇게 빵 터진 거야.
<laughs> 음,
그래갖고 한 시간 동안 막 듣는데 진짜 어안이 벙벙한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그때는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얼만큼 잘못했고 뭐 이런 게 약간 가늠이 안 되고 되게 그냥 당황스러워가지고 일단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긴 했는데 전화를 끊고 하루 이틀 3일 4일 이렇게 지날수록 뭐 좌절, 분노, 뭐 상실감, 뭐 억울함, 뭐 섭섭함 이런 감정들이 막 소용돌이 치면서 나를 괴롭히는데 너무 힘든 거야 진짜. 그러니까 이게 사랑하는 사람이랑 헤어진 그런 것보다도 더 힘들었어.
음,
그러니까 너무 의지하고 너무 약간 샴쌍둥이처럼 진짜 거의 하나인 <laughs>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때는 내가 뭘 잘못했는지 나는 인지도 잘 안 됐고 약간 나는 나대로 이 언니한테 되게 잘해줬고 뭐 의지했고 그랬는데 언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지?
음,
막 이러면서 내가 아 잘못했다 사과하고 그랬는데 하루는 내가 잘못했지 했다가 하루는 내가 뭘 잘못했어 막 이렇게 했다가 막 사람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계속.
어,
그러니까 이게 거의 실성한 사람처럼. <laughs> 그리고 뭐 하루는 아 그래도 뭐 언니가 있어서 내가 너무 도움도 많이 받았고 언니 나한테 소중한 사람이지 이랬다가 하루는 아, 그냥 손절해야 되겠다.
어, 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아, 그냥 바이해. 어, 그래? 그래, 뭐 잘 살아. 나 없이 잘 살아. 이렇게 했다가 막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그 언니하고의 관계를 끊지 않고 한 1년 정도 서로 조율하는 시간을 가져서 어떻게 했냐면 이 언니랑 이제 거의 한 일주일이나 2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한 3시간, 4시간 동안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언니가 나한테 어떤 부분이 힘들었고, 뭐 나는 언니한테 어떤 부분이 서운했고, 언니가 나랑 뭐 친하게 지내면서 어떤 게 자기가 약간 좀 고달팠고 힘들었는지 이거를 계속 얘기하면서 둘이서 막 울기도 하고 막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막 그거 아니잖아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막 계속 이거를 조율을 했던 거지. 근데 언니랑만 그런 시간을 가졌던 건 아니고 나 혼자서 좀 나를 돌아보는 시간도 가졌어. 그게 왜냐면 내가 이런 식의 갈등이 일어나는 게 이 언니가 처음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언니도 좀 알지 모르겠지만 내가 약간 하고 싶은 말은 해야 되고 뭐 다른 사람 약간 기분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약간 다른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되게 마음 상하고 속상한 적도 되게 많았고 또 좀 다른 사람을 약간 내 통제에 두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되게 강해서 사실은 이 언니하고만의 갈등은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약간 그때도 정확하게 인지 못했지만 어렴풋이 약간 나한테 문제가 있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그 문제가 뭐고 그 문제가 왜 생겼고 이런 거를 갖다 계속 계속 이렇게 파고들면서 스스로 계속 생각을 했었거든. 그러면서 뭐 금쪽 상담소 이런 것도 보고 뭐 책도 찾아 읽고 뭐 유튜브도 보고 인간관계 관련된 뭐 심리 관련된 이런 걸 보면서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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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다 보니까 내가 약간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일단 엄마하고의 애착이 좀 형성이 잘 안 됐어. 그게 이제 불안정 회피 애착이라고 해가지고 엄마하고의 애착이 제대로 안 됐고 또 허구의 독립이라는 이야기인데 그게 되게 와닿더라. 그 허구의 독립이 뭐냐면 애착 관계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이제 부모로부터 자기가 스스로 독립했다고 생각하고 막 애어른처럼 행동하지만 사실 마음 깊은 곳에서는 어느 누구에게 의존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큰 걸 갖다가 허구의 독립이라고 하는데 그게 약간 내 얘기 같은 거야. 그래서 나는 이 언니를 만나서 약간 엄마처럼 이 언니한테 그렇게 기대고 의지를 했었던 거더라고. 그걸 이제 돌이켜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약간 이 언니한테 가졌던 감정은 그 어린애가 엄마한테 약간 이렇게 막 매달리고 엄마 껌딱지가 되는 그런 것 같은 비슷한 감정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 언니는 얼마나 부담스럽겠어. 그리고 근데 마음 한 구석에는 이 언니가 나를 떠날까봐 두려우니까 계속 내 통제 안에 두려고 하는 거야. 내 말 들었으면 좋겠고 내가 하란 대로 했으면 좋겠고 안 그러면 이 언니가 약간 나 내 마음만큼 이 언니는 나를 안 좋아하나 이렇게 하니까 힘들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근데 그 과정이 나를 계속 파고 파고 파고드는 과정이 너무 힘들었거든. 그래서 어떤 생각 되게 많이 했냐면은 손절할까? <laughs> 아 그냥 그냥 왜냐면은 그 나를 그렇게 직면하는 게 너무 힘들고 괴로웠어. 그러니까 지금이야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 시간이, 그 1년이라는 시간이 나한테는 진짜 좀 고통스러웠거든. 그러니까 이 고통을 끝내는 방법이 있었던 거야. 손절. <laughs> 손절하고 아, 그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내가 그 언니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 언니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라고 하면은 그냥 끝인 거잖아. 그럼 내 마음도 편하고 뭐 내가 나를 직면을 할 이유도 없는 거고. 그랬는데 그 언니가 나한테 너무 소중한 사람이었고 진짜 엄마처럼 내가 기댔고 언니도 나를 기다려줬고 하니까 그게 힘들지만 그냥 끝까지 그 과정을 했지. 그 과정을 하고 나니까는 내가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방식으로 대했는지, 다른 사람들이 내가 하는 말에서 어떤 불편함을 느꼈는지, 나 때문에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좀 어렴풋이 알 것 같은 거야.
음,
그래서 아, 이 언니하고의 이런 관계를 만약 손절로 끝낸다면 나는 어느 누구를 만나더라도 계속 같은 실수를 되풀이할 수밖에 없다.
음,
그러면은 앞으로 살면서 계속 관계를 맺고 살아야 되는데 남편한테도 나는 그런 식으로 이제 행동을 많이 했었으니까 그러면은 결국 내가 외로워지고 이런 비슷한 갈등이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손절보다는 그냥 이거를 어찌됐건 간에 마무리를 진짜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언니하고의 이제 갈등이 있고 나서 결국 내가 나를 돌아보니까 어린 시절에 애착이 제대로 형성이 안 됐고 그걸로 인해서 결핍이 있었고 그 결핍을 채워줄 의존적인 대상을 찾았는데 그 사람이 약간 나한테는 그런 의존의 대상이었고 근데 그게 그냥 의존만 했던 게 아니라 약간 통제하면서 집착하면서 의존했었으니까 그 사람 너무 힘들었고 그게 부담스럽고 그거를 이제 좀 약간 한 발짝 떨어져서 내가 나를 보니까는 그 내 안에 있던 구멍이 뭐였는지 알게 된 거야.
음, 음.
그래서 그 시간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나는 너무너무 감사한 게 그 시간이 없었다면 난 지금도 그렇게 이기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막 훈수 두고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 막 그러면서 그 사람을 원하고 그러면서 막 나중에 막 사과하고 계속 그런 거를 반복했을 거거든. 그 얼마나 별로냐고. 그래서 나는 나대로 힘들고 내 주변 사람 내 주변 사람대로 힘들고 그래서 너무 힘들었지만 되게 나는 그 과정이 되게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